이천이십사 년 이월 역대 최대 규모 아일랜드 유학박람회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아일랜드 어학연수, 워킹홀리데이, 아일랜드 대학 입학과 대학원 입학을 준비하고 있다면 일 년에 단 한 번 아일랜드 유학박람회를 놓치지 마세요. 제사 회 아일랜드 유학 단독 박람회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 일 토요일 코엑스 사 층 컨퍼런스룸에서 개최됩니다. 아일랜드 전문 유학원 프레스티지유학이 주최하고 주한 아일랜드 대사관과 아일랜드 기업진흥청이 후원합니다. 이번 아일랜드 유학박람회는 역대 최대 규모로 열세 개 아일랜드 대학교, 열한 개 아일랜드 어학원 담당자가 직접 참가합니다. 유학박람회에 참가하시면 시간대별 세미나, 교육기관별 상담 부스에서 일 대일 현장 상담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아일랜드 유학박람회 참가자 전원에게는 아일랜드 유학 안내책자 배포, 기념품을 증정하며 아일랜드 프레스티지유학 부스에서 현장 무료 상담을 받고 무료 수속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박람회 현장에서 어학원 등록 시 추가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일랜드 유학박람회에는 시간대별로 아일랜드 교육기관이 진행하는 다양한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열한 시 삼십 분 열세 개 아일랜드 대학 담당자가 진행하는 아일랜드 대학 소개 세미나, 한 시에는 주한 아일랜드 대사관에서 진행하는 국내 유일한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소개 세미나, 한 시 삼십 분 주한 아일랜드 대사관 미셸 윈트럽 대사님의 환영사, 한 시 사십 분 Education in Ireland 담당자가 진행하는 Study in Ireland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오후 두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열한 개 아일랜드 어학원 담당자가 진행하는 어학원 소개 세미나가 진행되는데요. 다양한 아일랜드 어학원의 매력과 장점을 한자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아일랜드 유학박람회에서 아일랜드 어학원 담당자와 일대일 상담하시고 최신 아일랜드 유학 정보를 직접 확인하세요. 다양한 교육기관의 세미나에 참석하고 대학 어학원과 일대일 상담, 그리고 아일랜드 전문 프레스티지 유학과 현장 상담을 받기 원한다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참석해주세요. 아일랜드 유학박람회 참가를 원한다면 온라인 사전 신청 후 무료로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일랜드 프레스티지유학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프레스티지유학 카톡 채널을 통해 문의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코엑스에서 만나요.